삼국지 관우 성공 법칙 핵심 7가지. 1. 충성과 의리. 관우는 유비와의 형제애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그의 충성심은 역사적으로 높이 평가받습니다. 그는 주군을 배반하지 않았고 어떤 상황에서도 그의 충성을 지켰습니다. 2. 두려움 없는 용맹. 관우는 뛰어난 전투 능력으로 많은 전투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그의 용맹함은 적을 두려움에 떨게 했으며 이는 그의 군사적 성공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3. 도덕적 기준. 관우는 자존심과 원칙을 중요시했습니다. 그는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이익을 거부하고 정의로운 길을 걷는 것을 삶의 원칙으로 삼았습니다. 4. 전략적 사고. 그는 단순한 무력이 아닌 전투에서의 전략과 전술을 잘 활용했습니다. 필요한 상황에서 적절한 판단을 통해 상황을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5. 인재관리. 관우는 자신의 부하와 동료들에게 신뢰를 주었고 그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했습니다. 이는 그의 리더십을 강화하고 부하들의 사기를 높였습니다. 6. 위기 대처 능력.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해결책을 찾아 나가려고 노력했습니다. 그가 여러 전투에서 어려운 상황을 극복한 사례는 그의 능력을 잘 보여줍니다. 7. 지혜와 학문. 관우는 전투에서의 경험뿐 아니라 지적 호기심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고전적인 경전을 읽으며 지혜를 쌓아 자신의 전투 판단력을 높였습니다.